오늘은 각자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을 읽어보면 제일 많이 반복되어지는 단어가 있습니다. 17절에 보시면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그리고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라고 나와 있고요. 20절에 보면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이고, 24절에 보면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각이라고 하는 단어, 각각이라고 하는 단어, 그렇게 반복해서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각각이 각자 부르셨다고 하는 거죠. 이 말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눠주신 분복이 다 따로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건강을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물질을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남보다 먼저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가정의 화목함을 주신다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 모든 것을 한 사람에게 다 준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은 다 받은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을 살아갈 때에 불공평하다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공평하십니다. 여러분 주변에 보십시오. 겉으로 볼 때 문제 없는 가정 같은데요. 속으로 들여다보면 어때요? 다 문제가 있습니다. 부자로 살고 보이는 것이 멀쩡한데요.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압니다. 그 속에 들어가 보면 각자의 삶이 다 따로 있고, 각자의 십자가가 다 따로 있고, 각자의 짐이 따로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남부러워하지 마시고요. 시기하지도 마시고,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분복이 다 따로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국 사람들이요, 불행하게 된 이유가 있답니다. 그것은 전 세계의 비교의식이 가장 강한 나라 중에 하나가 한국 사람이랍니다. 얼마 전에 통계를 보니까요, 명품 옷, 명품 시계, 명품 가방, 이 명품을 우리나라 사람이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산다라고 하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대단하죠? 이 작은 나라, 이 나라의 세계에서 가장 좋은 물건들을 사는 나라가 우리 한국이라는 겁니다.
비교의식이 강한 나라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굶어도 명품을 산다는 거예요. 명품을 들고 다니면서 나 이렇게 잘 산다 비교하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행복 지수가요, 세계 몇 위인 줄 아십니까? OECD 국가 38개 중에 36위입니다. 꼴찌에서 두 번째예요. 전 세계 146개국에서 행복 지수, 그러니까 자기 삶에 만족하다라고 하는 그 행복 지수가요, 몇 위인 줄 아십니까? 59위입니다. 나라는 잘 살 줄 몰라요. 경제적으로 우리나라 잘 살죠. 먹고 사는 거 문제 없습니다. 그런데 만족하고 행복하다고 하는 그 순위가 59위입니다. 왜 이렇게 만족이 없을까요? 왜 이렇게 자기 자신의 삶에 행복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할까요? 심리학자들이 그러는데요, 비교의식이라고 한답니다. 남을 바라보고 자꾸만 남을 쳐다보고 비교하고 조금 못하면 열등감을 갖게 되고 조금 잘나면 우월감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가요, 다 정신병이라는 것 아십니까? 심리학자들이 그러는데요, 열등감도 정신병이고 또 우월감도 정신병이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각각의 분복이 있으니까 그것을 자족의 영성으로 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각자의 소명이 다 따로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집단적으로 사람을 부르지 않으십니다. 각각의 은사, 각자의 분복에 따라서 각자의 기질과 각자의 성향과 성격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개개인으로 부르십니다. 이 말씀은 서로 다르게 만드셨고 다르게 사용하셨고 그렇게 하시려고 그렇게 우리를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믿으십니까? 비교할 필요가 없어요. 은사가 다 다른 겁니다. 여러분, 원로 목사님이 목회하는 것과 제가 목회하는 게 똑같습니까? 다르죠. 은사가 다르게 하나님이 부르시고 그렇게 저를 만드셨기 때문에 원로 목사님하고 똑같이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각자의 은사에 따라 사역자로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현실주의자가 되는 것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냥 현재는 무조건 만족하며 살아라, 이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운명주의자가 되어라. 너는 모든 것이 이미 다 결정되어 있다. 꼼짝하지 말고 살아라. 이런 의미도 아닙니다. 그러면 오늘 성경이 말하는 각자의 부르심이 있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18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할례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무할례자가 되지 말며 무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할례를 받지 말라. 여러분, 이 말씀의 뜻은 이 당시 고린도 교회 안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 할례를 받은 사람이 있고 할례를 받지 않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할례를 받은 사람이 있다라고 해보십시오. 이 사람에게는 이게 이제 유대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징표입니다. 유대인들은 할례를 다 행했습니다. 여러분, 그냥 이 할례 포경수술이 그냥 의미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고 하는 징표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할례자들이 갑자기 할례를 지워버렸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핍박을 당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 당시에 유대인이라는 것은 어떻게 알았을까요? 할례를 보고 안 겁니다. 여러분, 옛날에 독일 나치에 의해서 유대인들이 600만 명이 학살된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유대인 남자들을 가려낼 때 어떻게 가려냈을까요? 옷을 다 벗겨놓고 할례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그걸 보고 유태인인지 가려냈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는 할례를 받았다는 것은 핍박을 받을 각오를 하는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할례를 받은 사람들이 그 핍박을 면하고자 자기 할례의 흔적을 지워버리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요, 오늘 성경에 무할례자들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할례를 받지 않았다는 이유로 무시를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무시를 받으니까 그 유태인 공동체 안에, 유대인 공동체 안에 들어가려고 또 할례를 일부러 받은 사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할례와 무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할례와 상관없이 믿음이 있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각양의 부르심이 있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보고 집단적으로 움직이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나쁜 교회가 있어요. 다 남자들이 장로님이 되려고 하는 교회입니다. 다 장로님이 되면 평신도는 누가 하는 것입니까? 이건 진짜 이상한 교회가 되는 거예요. 권사님도 그래요. 다 여자들이 나이가 먹으면 권사님이 되려고 합니다. 권사님이 된다는 게 뭡니까? 계급이 아니에요. 권사의 역할과 책무가 있는 겁니다. 그 역할에 맞게 하나님이 부르신 것이지 계급이 아니에요. 남보다 우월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성경은 말합니다. 각각의 부르심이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그래서 진실하게 사역을 하는 게 소중한 거라고, 이게 각자의 부르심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 고린도 교회 안에는 종이 있고 자유자들이 섞여 있었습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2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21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네가 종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 그러나 네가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아멘. 성경에 보니까 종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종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은 할 수 있으면 자유인이 되어라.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신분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되도록 자유인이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이 자유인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이 자유인이 되는 것을 너의 인생의 목적으로는 삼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종인데 자유인으로 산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요셉이었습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여러분, 요셉을 잘 아시잖아요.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려갔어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인생을 형통한 인생이라고 말하고 요셉을 보시고 보디발의 집을 어떻게 했다고요? 축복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보디발의 눈에 띄어서 이 요셉을 그 가정의 총무로 세웁니다. 내 아내 외에는 너에게 모든 것을 다 맡긴다. 그러면 이제 묻습니다. 요셉이 도대체 어떤 식으로 노예 생활을 했길래 이렇게 주인에게 인정을 받았을까요? 그는 노예예요. 그가 믿은 하나님이 대단할 것이다. 이런 걸 보고 주인이 가정총무로 세웠을까요? 아니에요. 요셉은 노예입니다. 그런데 가정총무로 세웠다는 것은 그 가정의 모든 권한을 맡긴 거예요. 다시 말하면 노예인데 자유인으로 세운 것입니다. 신분은 노예예요. 근데 역할은 뭡니까? 자유인의 역할을 준 것입니다. 어떻게 노예 생활을 했을까요? 시키지도 않았는데 한 것입니다. 남보다 일찍 나와서 성실했겠죠. 보상을 바라보거나 주인의 칭찬을 바라고 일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노예이나 자유인의 영성을 가지고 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에 이 노예의 자리에 있는 분들이 계셔요. 우리의 삶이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예를 들면 너무 힘들어요. 삶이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내가 이 가정의 생계를 다 책임지고 내가 돈 벌어야 하고 내가 노예다 그렇게 하면서 절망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리 힘들어도 그 자리에서 자유인의 영성을 가지고 요셉처럼 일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인정을 받으면 됐지, 이 일을 통해서 내가 돈을 벌면 그게 얼마가 되었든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내 가정이 먹고 사는 것, 또 내가 하는 이 모든 일 거룩한 일이다. 하나님께서 내 직장이 경비이든 건물을 관리하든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셨다. 이 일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셨다. 이게 바로 자유인의 영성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여러분, 거꾸로 말하면 자유인인데 노예처럼 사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남이 볼 때만 일하고 사람의 인정을 구하고 바둥바둥 사는 거예요. 인정해주면 좋았다가 인정해주지 않으면 삐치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이 사람은 뭐예요? 노예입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자유인입니까? 노예입니까?
뭐예요? 성경은 말합니다. 각각의 부르심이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각자의 부르심에 따라 각자가 해야 될 일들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는요, 쓰레기통이 없습니다. 우리 인생이 아무리 힘들어도요, 아무리 살기 어려운 환경이 온다고 할지라도 쓰레기 인생은 없는 것입니다. 그게 노예이든 자유인이든 어떤 일이든 하나님을 위해서 쓰임받는 인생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는요, 필요 없는 분이 안 계셔요. 아, 저 사람은 우리 교회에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제발 저 사람은 우리 교회에서 안 보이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다 그분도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하니까 우리 교회에 나오는 겁니다. 교회 안에는 쓰레기 인생이 없어요. 하나님이 다 사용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김성주 아나운서 아시죠? 4년 동안 아나운서 시험에요, 다 떨어졌답니다. 떨어질 때마다 원망하고 불평했는데요, 4년째 나이 제한으로 이제 한 번만 시험 볼 수밖에 없는데, 그때 시험을 보는데 어떻게 봤냐면 심사위원 앞에서 서는데 하나도 안 떨렸답니다. 술술 답변을 하고 또 웃기라고 하니까 웃기기도 하고 그렇게 여유 있게 시험을 봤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KBS, MBS 두 군데 다 붙었는데 자기가 선택해서 갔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떨어진 이유가 있었죠? 선택해서 갈 수 있을 정도로 그 떨어진 가운데서 연습을 얼마나 많이 했으면 실력이 월등하게 다른 사람보다 좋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합격을 한 거죠. 떨어진 이유가 다 있었던 것입니다. 쓰레기 인생은 없는 거예요. 실패했는데 나중에 다 그 실패도 써먹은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각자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부유한 사람으로, 어떤 사람은 가난한 사람으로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비교하지 마십시오. 되도록 자유인이 되려고 하지만 자유인이 되는 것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지 마시기 바랍니다. 비교하지 마시고 열등감도 갖지 마시고 조금 낫다고 우월감도 갖지 마시고 그냥 나의 삶 속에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 이렇게 자족하시고 또 부족한 것이 있으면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필요하시면 주시겠지. 그리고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필요 없으면요, 하나님 주시지 않습니다. 그게 축복인 거예요. 내가 달라고 하면 하나님이 다 주시는 것이 축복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걸 확신하십니까? 어린 애가 칼 달라고 하면 부모가 칼을 주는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어린아이에게는 칼을 맡기는 게 아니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마음을 가지고 내 필요에 따라 하나님이 적절할 때 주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또 나에게 주신 것에 대하여 자족하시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거 가지고 누리고 기뻐하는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런 인생과 태도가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을 여러분에게, 더 큰 것을 여러분에게 맡겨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각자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느낌과 깨달은 점을 적어보시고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적어보시고 이 말씀대로 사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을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맞게 각각의 분복을 주시고 은사를 주시고, 그래서 우리는 비교하지 않고 만족하며 자유인의 영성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누가 보든 보지 않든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복 있는 사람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